자, 오늘의 데일리룩 한번 설명해 볼게요. 음, 일단 엠에스지엠 퍼 자켓이고요. 그 다음에 오프화이트 색이고, 그 다음에 안에 입은 거는 릭 오웬스 티셔츠고요. 그리고 바지는 엔주반 제가 만든 거고, 그 다음에 신발 어, 에어포스원 오프화이트 콜라보 제품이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목걸이는 이거 장폴 고티에 아카이브예요. 목걸이하고 어, 반지 두 개 다 장폴 고티에 어, 좀 많이 오래된 건데 옛날에 파리에 있을 때 제가 산 거고, 음, 그 다음에 어, 모자. 모자? 이건 뭐더라? 아, 안티소셜 클럽 맞다. 오늘의 의상 컨셉. 아, 의상 컨셉은 힙합스러운 면을 부각시킬 수 있는, 그러면서도 좀 세련되고 과하지 않은 그런 쪽으로 코디를 생각을 해서 의상 컨셉을 정했고, 안쪽에 검정색으로 블랙으로 전부 이렇게 입었기 때문에 겉에도 또 같은 어두운 계열 입는 것보다는 약간 컬러를 줘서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약간 레드 색상의 그 퍼 점퍼를 같이 코디를 해서 조금 더 포인트를 주는 그런 의상 컨셉이죠. 오늘 의상 총가격, 아, 일단 엠에스지엠 어, 퍼 자켓이 한 사십만 원대 중후반이었던 것 같아요. 좀 산지가 좀 시간이 좀 지나서 어느 정도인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정도였던 것 같고, 바지는 제가 만든 엔주반 브랜드 매장가가 한 이십오만 원, 육만 원 정도 됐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신발 정확하게 가-, 가격을 모르겠어요. 근데 뭐 아마 한 오십만 원대, 오륙십만 원대 되지 않을까 싶고요. 그 다음에 안에 입은 릭 오웬스 티셔츠가 육십만 원대 후반 정도? 그리고, 어, 안티소셜 클럽 그 캡, 볼캡은 한 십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총 하면 한 이백만 원 내외 되지 않을까 싶네요.
대부분 고가의 옷을 <laughs> 대부분 고가의 옷 아니고요. 어떤 거는 사실은 좀 중고 시장에서 산 것도 있고, 뭐 그 옷의 전체적인 것을 봤을 때 꼭 고가이기 때문에 좋아한다 그런, 그런 것이 아니고, 그리고 또 어떤 브랜드이기 때문에 남들이 알아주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산다기보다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그 느낌으로 사는 것 같아요. 옷이 아, 나한테 어울릴 것 같다. 아, 나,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지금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옷들과 어떻게 잘 코디가 될 것 같다, 이런 점을 생각을 해서 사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플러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옷이 편해, 편했으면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입었을 때 불편한 옷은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면 그걸 이제, 어, 좋아해서 주로 사는 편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의 룩 완성입니다.